예, 박경호 요한복음 육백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어, 제가 어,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어, 예수님입니다. 그들에 대하여 어, 그들은 영생을 얻을 자들입니다. 이제 어, 천국이 확정된, 어, 천국이 보장된 자들입니다. 어, 요구하여 묻습니다. 어, 이 단어가 이제 사실 우리가 맞는 단어인데, 보통 이제 어, 그냥 묻다, 그냥 묻다, 묻다, 어, 묻다인데, 어, 이제 답이 올 때까지 묻다 그거예요. 이게 답이 올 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학교 다니니 답이 와야죠, 그건. 어, 잘 있었지? 답이 안 와도 되죠, 그건. 물어도. 답이 잘 있었지? 어, 그러니까 이제 물을 때 답이 필요한 물음인데요. 근데 그들에 대하여 묻습니다. 누구한테? 어, 하나님께 대한 거죠. 지금 하나님께 요걸, 요걸 묻는 거예요. 뭘 답을 원하는 거예요. 어떤 답일까요? 묻습니다. 세상에 대하여 묻는 것이잖아요. 당연히, 당연하죠. 세상은, 세상은, 어, 하나님과 무관한 또는 어, 천국에 못 가는 영혼이, 영혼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이란 거는 이, 이 물질 세계가 아니라, 어, 아니라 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어, 하, 하나님과 분리된 예수님의 통치가 안 되는 뭐예요? 그런 이제 여기서는 현재 여기서는, 여기서는 현재 여기서는 천국 못 가는, 못 가는 사람이에요. 못 가는 사람에 대하여 묻지 않죠. 당연히 묻죠. 어, 천국에 못 가는 사람은 묻지 않아요. 이제 어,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묻는데 가지 못한 사람은 안 물어요. 구원상실로 끝나죠. 끝나는데 아니라 다만 당신이 제게 주신 자들에 대하여 뭐예요? 그건 이제 어, 예수님의 통치 가운데 있을 뿐만 아니라 아니라 드디어 이제 예수님의 가르침에 합격해가지고 이제 성부 하나님을 알고 영생이 확정된 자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자들에 대해서 묻는데 묻는데 그들은 당신의 것입니다. 자, 이제 어 하늘의 것, 하나님의 것입니까 아닙니까 예요. 내용은. 자, 이제 어 하나님의 거에 아니에요. 묻는 내용이 뭐냐는 거예요. 자, 내가 지금 누구 안에 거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영생을 얻을 자라고 여기는데 이게 뭐예요? 알죠. 아는데 천국이 천국이 아니냐?
천국이 아니냐, 지옥이냐. 거기에 대한 예수님과 아버지의 어떤 뭐요? 합의점이 있다는 거죠. 합의점. 합의점이 있어요. 어, 예수님은 구원에서는 역사하세요. 그러면 영생은 성부 하나님께서 결정하십니다. 영생은 지금 뭐냐? 선지자 결정이야. 선, 선지자가 영생을. 왜? 상당히 하는 겁니다. 왜? 선지자가 하나님께 물을 때 답이 오죠. 성경 지옥 가느냐. 성지옥 아무도 몰라요. 이 세상에서요. 선지자는 몰라요. 선지자는 성지옥을. 선지자 압니다. 자, 이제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예수님은 우리 안에 계셔가지고 우리를 알죠. 그리고 천국이 지옥입니까? 하고 천국이라고 확정된 자에 대해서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것 얘기예요. 그래서 그 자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이 또 소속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이제 백 명을 키웠어요. 키웠는데 이제 그 이 대학원 시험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처음에 이제 이십 명 정도가 커트라인이에요. 근데 이제 그 이십 명 정도가 또 못 가느냐? 그 키운 사람 가운데 합격한 자만 내가 키운 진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버지 뭐냐면 탈락자들. 그래서 탈락돼가지고 키웠다 할지라도 떨어집니다. 내가 부모예요. 내가 자녀를 다섯 명 키웠어요. 근데 내가 누구를 상속하느냐? 있어서 아버지가, 내가 어머니예요. 아버지가 내가 누구한테 집을 줄 거야. 그래서 어머니하고 이렇게 상의하는 장면이에요. 어머니하고. 어머니가 걔가 걔 집을 주지 않겠어요? 충성했으니까 아버지가 오케이 이런 거예요, 이게. 그래서 보면 우리 영생에 있어서, 영생에 있어서 성부 하나님과 예수님의 아버지 조율이 있는, 조율이 있는 거예요. 물론 성부 하나님의 의도로 이루어지죠. 이제 영생이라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의 사역이 아니에요. 영생은 성의 사역이에요. 영생이라는 게. 그래서 아버지라는 개념은 영생의 개념이죠, 자체가. 그리고 예수님은 구원 개념, 구원 개념. 다른 개념, 개념이 이것이. 그래서 예수님께서 드디어 천국이냐 아니냐 그래서 묻는 장면. 그게 이제 영생으로 확정하느냐 그러면 뭔가 어떻게 일어나냐. 예수님이 충만한 선지자가 드디어 말하는 건지 천국 간다고. 왜요? 아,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선지 전달되죠. 천국이라고. 조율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확정, 성막절. 그래서 어, 에스라서에서 오만 명이 왔는데, 왔는데, 어, 열다섯 명이 금구원 성전 건축에 기대죠. 근데 그 중에서 영생은 물론 모릅니다.
그들의 이름이 나와 있죠. 성경, 성경에. 그들이 뭐요? 영생 이름들이, 이름들이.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와 출발이 나와 있죠. 영생. 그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한 씨앗들에 대한 이름이 나와가지고 다음 복음을 전달하는 자로 나옵니다. 그것이. 그래서 그 오만 명 가운데도 영생은 소수가 되는 거예요. 영생은. 다니엘 시대 때 그 오십여 명이 포로 가던데 그때도 다 고설됐느냐? 아니죠. 다니엘과 세 친구는 남아있죠. 물론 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생 숫자거든요. 영생 숫자. 매우 드문 거예요. 이렇게 모든 시대마다 영생은 매우 드물게 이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름이 나올 때 이게 어떤 이름은 영생 이름이에요. 누구냐? 다윗의 서른세 명의 아들들, 자녀들, 영자녀들, 그의 부하들. 그 이름이 예수님의 열두, 열한 사도들, 영생 이름들, 또 야곱의 여섯 아들들, 또 이삭에서는 뭐요? 야곱이 되는 거고요. 영생 이름이. 선지자급이 왜 마지막에 이삭이 꼭 축복이 됐을까? 궁금하잖아요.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건가? 왜 마지막에 이게 그 야곱이 축복이 될까? 그 기도는 영생급의 향단 선지자가 드디어 이제 판정해 주는 거예요. 사실은 그 예수님께서 판정을 예수님께서 묻는 거예요. 천국 지옥에서 지옥. 그때 에서가 방 대역하죠. 지옥 나올 때. 왜? 그때 판정할 때. 그것이 선지자의 기능이 아니죠. 인간이 어떻게 해요? 성경 어떻게 해요? 인간이. 하나님만 아는 거 성경 알아요. 하나님밖에 성경 하나님밖에 몰라요. 그 하나님밖에 모르는 것을 예수님께서 드디어 우리 안에 계셔서 성만에게 물음을 통해서 계시되는 거예요. 성지옥이. 그래서 이미 아직 안, 안 살았는데도 야곱은 천국 선포되는 거예요. 천국 선포가. 아직, 아직 천국 안 갔어요. 근데 앞으로 간다는 거예요. 누굴 통해서? 이삭을 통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너는 아직도 안, 덜 살았어. 이제 한 칠십 세, 팔십 세 못 살았어. 넌 지옥. 왜요? 우리의 계신 예수를 통해서 천국 지역이 물을 받아가지고 결정된 거예요, 이게요. 그래서 그것이 미리 할 수도 있고 나중에 할 수도 있고, 천국 지역을. 그래서 우리가 안에 계신 예수님은 통해서만 우리가 천국 지역을 알 수 있지. 그래서 사도 바울도 천국 지역을 얘기하잖아요. 누구 천국 지역 간다고. 지옥 간다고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도. 왜요? 그건 바울의 능력이 아니죠.
그 천국의 주인 성만님의 계시가 오는, 계시가 오는 거예요. 성만님의 계시가 예수님께 와가지고 예수님께 드디어 이제 그것이 문, 된 거예요. 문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묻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제 피를 주시죠. 왜 지옥인지 알려줘요. 지옥인지. 그래서 죄를 알려줘, 죄를 알려줘요. 왜 지옥인지. 왜 천국인지 알려줍니다. 왜 이를. 그래서 그 천국과 지옥을 그냥 알 수 없다? 맞아요. 하지만 예수님 안 계시면 예수님 알아요. 왜 예수님께서는 성령께 묻기 때문에, 성, 성, 성령께. 그래서 예수님께서 묻기 때문에 예수, 예수님께서 무릎을 답할 정도. 대제사장은 에봇을 입었죠. 에봇은 이제, 아, 대제사장의 옷이죠. 일반 제사장들은 뭐예요? 그냥 겉속옷, 청색옷을 입었었죠. 근데 에봇에는 뭔가 붙어있죠. 뭐가 붙었냐? 우리 흉패가 붙어있죠. 흉패. 흉패 안에 두 개의 돌이 있죠. 그게 이제 사점돌과 광명돌인데, 돌은 뭐예요? 질문이 질문. 질문하면 답, 답 받는 거예요. 대장 영생 얻는 사람은 물으면 답이 와요. 물으면. 그래서 다윗도 묻죠. 바로 답이 오죠. 왜? 다윗 영생 얻는 사람에게는 특권이죠. 이 흉패. 흉패는 보석이 있는데 천국하는 사람이에요. 천국하는 사람에게서 뭔가 뭐가 있느냐? 이 돌이 있죠. 그래서 돌이 물으면 답이 오면서 다윗은 다 묻고 행동하죠. 마찬가지로 그 물음 속에 천국 지옥이 물을 수 있는 거예요. 그 속에. 그래서 이제 그래서 그 묻는데 누구에게 영생 얻을 자, 대제사장, 지성소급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 얻는 자에게는 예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뭐예요? 그 돌 통해서 검은 돌, 흰 돌 묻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지옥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알 수 있다 없다? 몰라요. 하지만 향단급, 선지자급, 영생 얻는 자는 알 수가 있어요. 왜요? 그걸 예수님께서 저렇게 묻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 이런 내용들 들어본 적 없잖아요. 근데 여기 다 있어요, 성경에. 그래서 많은 선지자들이 뭐예요? 왕한테 진노하는 거예요. 열받아하고. 왜? 하나님의 감동이죠. 지옥 가니까 진노하는 거예요. 열받아하고. 왜요? 하나님의 답이 일종의 선지자로서 오기 때문에 진노하고 욕하고 저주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들이 미워해, 선지자들을. 나쁘게 말해, 보통. 좋게 말 안 해. 당연하죠. 옛날에도 부흥사들이 욕을 바가지로 하잖아요. 소세 말새끼. 그런 사람들이 하, 참, 좀 그래야 뭐 되는 건가? 왜요? 부흥사가 알아요.
보면 알아요. 봐줘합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교회는 욕을 먹고도 성도로 써있는데 지금은요, 욕하면 대들죠. 그리고 이 소리 들려고 교회 다니나. 목적이 땅이니까 안 받아들여요. 옛날에는 하늘 목적이니까 욕 먹으면서 회개했죠. 우리 이천동 목사님이라고 욕, 욕의 대부가 있죠. 우리 최영일 목사님 욕의 대부예요. 욕의 대부. 얼마나 욕을 하는지. 욕을 아주 바가지로 합니다. 왜? 예언적, 예언적 욕입니다. 예언만 봐도 욕이 나와. 예언만 봐도. 하물며 천국을 받으면 천국. 이건 뭐 다 더하죠. 선자들이 저주를 퍼붓죠. 선자들이. 왜? 지옥, 지옥 선포하죠. 뭐예요? 그래서 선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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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지자는, 선지자는 천국 지옥의 선지서예요. 선지서. 그리고 지옥 왜 가는가 나오는 게 선지서예요. 왜 가느냐. 그게 예수님 계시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 지옥 가. 왠지 알아? 이것 때문에 이게 선지서예요. 선지서. 선지자라는 건 이 딴 게 아니에요. 저 지역이에요. 의인은, 의인은 그래요. 의인은요, 구원이 구원. 너 나 그러면 구원할 수 있어. 의인이에요. 소자는, 소자, 소자는 나서는 건널 수 있어. 소자. 그래서 내가 만사에 소자면 소자일 수 있어요. 내가 만사에 구원할 수 있어요. 그럼 선지일 수 있어요. 왜? 영생은 뭐예요? 향대 뭐냐? 향대 뭐냐? 향대는 지성소와 천국이에요. 향단은 이제 성소 앞에 있는데 지성소 왔다 갔다 하죠. 천국과 지옥. 그래서 천국과 지옥이라는 가장 궁극적인 신앙의 본체가 뭐예요? 그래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그런 계시가 인간에 와가지고 그래서 그것이 이제 성경에서 나오는 거예요. 에돔, 모압, 다른 사람들, 사람들, 애굽, 구스, 뭐 붓, 뭐, 뭐 룻, 뭐 해가지고 지옥 한 거예요. 왜? 속성을 알기 때문에. 속성. 너 이래서 지옥이야. 모압, 너 에돔, 너 지옥이야. 암몬 너 지옥이야. 블레셋 너 지옥이야 너. 두로 지옥이야 너. 너 네 속성이래, 속성이래. 하고 속성, 죄를 아는 거예요. 그래서 지옥이야. 단순히 나라가 아니죠. 인간이 인간들. 그래서 그 선지자가 예수님의 영을 통해서 진행해서 너는 유다야. 너는 유다야. 하고 아는 거예요. 너는 천국이야. 근데 선지자는 천국 쪽이 아니에요. 다 지옥 쪽 선포예요. 선지자는. 그리고 천국 쪽은 이제 시가서가 드러나요. 시가서가 천국 쪽은요. 드러날 때. 그래서 천국과 지옥이라는 것이 모른다? 맞지만 틀린 말이에요. 그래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성령으로 증명되었는데 바로 선지자가 증명했습니다. 아시겠습니다.